I've traveled this big world, lonesome I have roamed. I've laid down in green pastures, I've rolled down rocky roads. And as my hair turned silver, I lost my lust for gold. Now cups of wine can't satisfy the thirst within my soul.
야, 내가 원하는 밭은 이런 거야. 이렇게 풍성한 밭. 근데 우리 밭은 이러지가 않고 있다. 나 진짜 내년 봄에는 완벽하게 농사를 우와! 뱀딸기다!
뱀딸기가 뭐예요?
요거 뱀딸기. 딸기같이 생겼는데 뱀딸기. 이거 먹는 거야.
바로 먹어도 돼요?
어, 원래 이거 먹는 거야. 먹는 건데. 아, 옛날 맛이 나네. 야, 이것도 까마중. 이것도 먹는 거야. 이게 안토시아닌이 엄청 많은 거야, 이거 까마중. 야, 이거 맛있어. 한번 먹어봐. 일로 와봐. 이게 콩밭에 많이 나거든? 먹어봐. 죽지 않아. 몸에 좋은 거야. 맛있지? <laughs> 맛있지도 않아? 맛있는데? 이거 몸에 진짜 좋은 거야. 우와! 민들레다. 대박이다. 그치? 나 농사꾼 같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와, 여기도 엄청 많다. 야, 여기도 엄청 잘 됐다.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열무. 야, 배추 벌써 묶어놨네. 대파 봐. 나만 농사 못 짓네. 나 완전 난쟁이 똥자루 같지? <laughs> 괜찮아. 사실대로 말해도 돼. 뭐야, 여기 벼 다 시그러졌네. 헉, 웬일이야. 이거 봐, 다 쓰러졌어, 벼가. 어머, 웬일이니. 다 쓰러졌네. 야, 다 쓰러졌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야. 자, 나락비로 가자. 어.
아, 이 나 벼 베는 냄새. 와, 냄새 너무 좋다. 뚜기뚜기 메뚜기 많고요. 아우, 이 논 진흙 냄새. 아, 생각난다. 논이 아직 싹 안 말랐네. 안녕하세요. 제가 뵐게요.
된다고요?
예, 제가 뵐게요. 야, 여기 나 뛰어넘을 수 있냐? 뛰어넘을 수 있을까? 그럼 어떻게 가? 아, 여기 있구나. 사모님 감사합니다. 어떻게 베면 되는 거예요?
제가 오니까 여기서 하시면
네. 기계가 너무 빨리 와. 여기 못 들어가는데 베면 되잖아요.
커브 돌 수 있게 여기 벼야 되거든요. 여기다 지켜놓으세요. 우와. 커브 돌 수 있게만 하면 돼요.
네. 그 다음 저쪽?
예.
요 정도면 돼요?
네, 커브 돌 거라.
네.
커브 조금만.
봤냐? 한 번에 셋씩 비는 거?
아, 정말 대단합니다.
기본이지. 나 요렇게. 됐어. 야, 절로 가야 돼, 이제. 콤바인 오기 전에. 야, 큰일 났다. 우와, 씨, 여기 어떻게 헤쳐가? 나 따라와. 조심해. 나락 밟으면 안 돼. 여기 베야 돼. 이게 안 돼. 여기가 들어가기가 힘들어.
이 정도면 됐죠? 아까 이렇게 올라가니까 힘들더라고.
기계가 지금 여기 못 들어와서 그거 도와주시고.
여기 아까 이렇게 가면 너무 힘드니까 그냥 바로 이렇게 돌게. 사모님! 감사해요. 간만에 벼 베니까 너무 좋다. 가자, 우리 빨리 가서. 나 알아. 아까 저기에 있다 그랬어. 고맙습니다. 등에 땀이. 아, 힘들어. 누가 보면 1등 농사꾼인 줄. 논 한 있잖아. 한 30마지기 짓는 농사꾼인 줄. 여기를 한번 파볼게, 내가. 숨구멍이라 그랬거든? 으아! 하나도 없는데? 으아! 나와라! 미꾸라지가 없는데? 나 속은 것 같은데? 한 마리도 없는데? 가짜뉴스 아니니? 가만 있어봐. 야, 씨. 어디에 있다는 거야? 야, 미꾸라지가 무슨, 야, 이러다 삽 부러지겠다. 아니, 진짜 없어. 아예 없어. 그러니까 이거 가짜뉴스 같아. 야, 그냥 미꾸라지 사 먹자. 이거 안 될 것 같아. 미꾸라지 있는 거 맞아? 가짜뉴스 아니야? 아무리 파봐도 없어. 야, 원래 미꾸라지 몸보신 하려고 하는 건데 미꾸라지 잡다가 나 몸살 날 것 같은데? 이씨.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이씨. 야! 내가 있잖아. 나 미꾸라지는 솔직히 논에서 안 잡아봤거든? 근데 분명히 내가 옛날에 드라마에서 봤을 때는 약간 겨울쯤에 잡았던 걸로 알아. 왜냐면 지금 이거는 있잖아. 질어갖고 삽을 들 수가 없어. 미꾸라지 사 먹자. 없어, 없어. 아, 이거 미꾸라지 많다며. 하나도 없어, 하나도. 이건 아닌 것 같아. 진짜. 나 미꾸라지 그냥 안 먹을게. 야. 아씨. 아, 너무 힘들어. 아, 힘들어. 야, 미꾸라지 잡다 나 죽겠어. 아, 야. 아. 야, 내 생에 미꾸라지 잡는 게 제일 힘들다.
아, 내일 이 어깨 축제 같은데 이제 겁나 아프다 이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가만히 생각하면 되게 멍청한 짓이야. 왜 여기에 미꾸라지를 파라 그랬을까? 아니 원래 있잖아, 진흙에 삽을 넣으면 진흙하고 삽이 이렇게 쫙 달라붙어갖고 안 돼. 옛날에 드라마에서 보면 미꾸라지는 약간 겨울에 땅이 완전히 꽝꽝 얼기 직전에 그때 땅이 말라있을 때 깊게 파면 그 안에 미꾸라지들이 이제 잠자고 있거든. 근데 있잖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야, 이거는 장정들이 와가지고 야 파도 다 죽겠다 야. 괜히 있잖아, 병원비가 더 나갈 것 같아. 이건 힘든 정도가 아니야. 입이 바짝바짝 타. 벼 베는 것까지 참 좋았거든. 근데 미꾸라지에서 망한 것 같아. 누구야 미꾸라지? 누구야? 나보고 미꾸라지 있다는 사람 누구야?
박형진 이장님.
이장님이야? 앞만 봐도 나 고생시키려고 한 것 같다. 아, 오늘 미꾸라지는 조졌어. 망했어. 미꾸라지는 그냥 사 먹는 걸로 하자. 못 잡아.
와중에 구름은 되게 예쁘네.
와, 진짜 씨! 와, 하늘 봐! 와, 이게 가을 하늘이구나. 어머야, 진짜 미쳤다. 와, 구름 봐봐. 양평이 진짜 깨끗하구나. 미쳤다, 진짜. 우리나라 좋은 나라, 이쁜 나라다, 진짜. 야, 서울에서 볼 수 없는 구름이다. 야, 이거 꼭 담아주라, 진짜. 이거 너무 예쁘다. 와, 끝내주네. 야, 오늘 미꾸라지 잡는 것만 빼면 나의 일상도 끝내줬다. 아. 자, 이게 추어탕 별거 없어. 음식은 진짜 별거 없어. 제일 중요한 거는 냄새 안 나고 간만 맞추면 돼, 음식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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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얘들아, 미안하다. 어쩔 수 없다.
재빨리 해야 돼. 어떡해. 미안해, 얘들아. 어우, 징그러워. 됐어. 얘 좀 죽게 놔두고 저거 좀 끓일까? 뭐야, 왜 나비가 막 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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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이래. 애롭다, 애로워. 진짜. 아우, 그 와중에도 아직도 살아있어. 아우, 얘 빨리 안 죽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빨리 안 죽어. 이 칼이 원래 되게 요만했거든? 20년 썼어, 얘. 대장간에서 이게 하도 이제 갈고 쓰니까 다 닳아졌지. 그래서 지금 칼이 작아. 칼 하나 사야 돼. 음식하는 사람은 칼이 안 들면 짜증나서 음식하기가 싫거든. 됐어. 재료 준비 끝. 얘네 왜 이렇게 빨리 안 죽냐?
그녀의 도전.
뭘 도전이야. 닭도 잡는데. 야, 끈질기다. 생명력이. 이렇게 소금에 짓물르는데도 살아있어? 대박적이야. 소금을 뿌리면 얘네들이 소금 먹고 죽고 미꾸라지 점액질에서 냄새가 많이 나거든. 그래서 이 점액질 제거가 제일 관건이야. 아, 고무장갑 낄 거. 굵은 손 때문에 아프네. 있어? 우리 고무장갑?
아, 저번에 새로 사야 된다고.
그래, 고무장갑이 없을 거야.
옆에 있는 코팅 장갑은 어떠세요?
어디?
저기.
야, 좋다. 야, 진작 말해야지. 그런 거. 여기, 왜냐면 이 소금 때문에 아파. 그래, 좋아. 그렇지. 이러면 이제 과감하게 할 수가 있지. 오, 깨끗해. 완벽해.
어머, 얘도 기름기가 있네. 이거 봐. <gasps> 기름기 나온다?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지, 생선 기름이겠지? 오메가3? 그치? 오메가3. 아, 힘들다. 더 끓여야 돼. 한참 끓여야 돼.
방금 들은 애는 거의 메기 아니에요? 크기가.
메기까지는 아니고 정말 커. 이거는 토종 미꾸라지 치고는 정말 너무 비만 미꾸라지야. <laughs> 보통 미꾸라지가 이렇게까지 안 크거든? 얄쌍해. 요러지. 정말 비만 미꾸라지야. 아, 야, 미안하다, 야, 진짜. 아, 자. 액젓, 맛술. 아우, 겁나 맛있겠다. 이거 이제 한번 팍 끓어야 돼. 일단 닫아놓고 기다려야지.
아, 뭔가 얼큰한 맛이 없어. 다 됐다. 으, 뜨거. 아, 좋았어. 됐다. 와. 아. 아이고야. 아, 미꾸라지 삽질하다가 씨. 아우, 맛있겠다. 자, <laughs> 궁금하지? 맛있어. 약간 추어탕보다 장어탕 알아? 장어탕? 장어탕 느낌이야 지금. 어우, 뜨거워 엄청. 어우, 어떡하지? 심각하게 추어탕 집을 차려도 될 것 같아. <laughs> 진짜로. 맛있어. 야, 안 되겠다. 겨울에 진짜 땅 약간 살짝 얼 때 그땐 진짜 미꾸라지 잡아가지고 진짜 다시 한번 가자. 야, 이건 진짜, 아, 이걸 끓여가지고 동네 어른들한테 좀 갖다 줘야겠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 내가 입맛이 이상한가? 배고파서 그런가? 사실 오늘 별 기대 안 하고 끓였거든? 밑반찬도 하나도 없고.
근데 최고예요?
아, 몰라, 나는 맛있네? 왜 맛있지? 근데 오늘은 진짜 완벽했다. 아까 삽질 빼고. 지금 딱 몸보신 느낌이야. 속이 완전히 뜨끈뜨끈해. 어우. 아. 최고다. 아유.
야, 미꾸라지 5마리를 튀기기 위해서 참.
메이플을 쓰는 이유가
어? 아니, 물이 없어서 이거 쓴 거야. 이 비싼 물이잖아. 어차피 내가 먹을 거잖아, 이거. 어.
미꾸라지 넣었다 빼기 좋겠다, 컵이랑.
그래서 내가 갖고 온 거야. <laughs> 어차피 쬐끔 튀길 거니까. 그런 거 없어. 딱 봤었을 때 너무 이렇게 막 흐르잖아. 그러면 미꾸라지에 저기 안 묻겠지. 그러니까 조금 되직하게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 어렸을 때 미꾸라지 튀김하고 민물 튀김은 많이 해 먹었어. 고기 잡아가지고. 야, 탔다! 잠깐 사이에 타버렸어. 이 가스가 엄청 세구나. 반죽을 너무 되게 해가지고 있잖아. 핫도그처럼 보이는데?
아, 노릇노릇하게 익었네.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는데 이제 옆에가 탔어. 미꾸라지. 한 번 더 튀겨야 될 것 같아. 튀김은 원래 2번 튀기는 거야.
맞아.
맞지? 식었다가 한 번 더 튀기자.